캘리포니아주 남부 사막 지역인 데스밸리의 기온이 화씨 백삼십 도, 섭씨 오십사 점 사 도씨까지 치솟으며 백칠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국립해양대기청 노아에 따르면 데스밸리의 기온이 십육 일 오후 세 시 사십 분경 섭씨 오십사 점 사 도를 기록했습니다. 이는 천구백십삼 년 화씨 백삼십사 도 이후 미국 내 최고 기록입니다. 당시 기온은 섭씨 오십육 점 육 도였으며 이 기록은 현재까지 지구상 최고 기온으로 기네스 세계기록에도 등재됐습니다. 세계 기록에 근접했던 만큼의 폭염이 이곳 캘리포니아주를 강타했습니다. 캘리포니아주에 이어 애리조나주부터 워싱턴주까지 최근 기록적인 폭염이 계속되면서 각 지역 최고 기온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. 한편 이번 폭염은 오는 이십 일까지 지속될 것으로 보이며 십팔 일 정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.